어... 자, 자, 장기자랑 말씀이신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이 새끼는 뭐 들어오자마자 역질문을 처하냐? 아, 미친 새끼네 이거. 어, 어, 어. 야, 내가 뭐라고 했어?
자, 장기자랑 있냐고 말씀 하, 하셨습니다.
쳐 들었는데 왜 또 물어봐? 뒤질래 개새끼야.
자, 잘하겠습니다.
뭘 잘할 건데 이 씨발 새끼야.
자, 잘하겠습니다.
아이 씨발 미친놈이 기분 좆같게 만드네. 네 맞선임 누구냐?
야, 그러다 팔린다. 애한테 왜 그러냐. 잘하겠습니다.
음.
이, 이병 강선우.
야, 장난 한번 쳐본 거야 임마. 어? 새끼야 긴장 풀고.
자, 잘하겠습니다.
그래서 장기자랑 있냐?
맞습니다.
그래, 처음부터 이랬으면 얼마나 좋아. 해병은 못하는 게 없는 거야 임마. 어? 해병이 그냥 시키면 하는 거지 씨발. 야, 대가리 큰 너부터 해봐. 장기자랑 뭐냐?
이병 강선우. 호, 혹시 근데 말씀드릴 때 영어 한번 써도 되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아니 새끼야, 그건 네 알아서 하고. 장기자랑 뭐냐고.
이병 강선우 장기자랑으로 성큰 컬러니 해보겠습니다.
성큰 콜로니? 야, 말라깽이 너 옆으로 나와. 알겠습니다.